맞아. 면상
<laughs>
<laughs> 면상 타이어 지기네.
아.
날 갈아야 돼. 일로와.
에, 기못.
아, 씨발년.
괜찮은데요?
<laughs> 너 말고요.
예? 예?
상대요. 계속 쫓아오네 저거. 비벼. 어이구. <laughs>
와, 구슬 빠졌다.
아나필. 아나 진짜 일. 정크 반. 정크 일.
예.
어, 케어 많이 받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가요, 거기.
봐봐.
올라가는 것 같지 않아.
자리야 방금 다, 다 썼다 미친놈. 나 템포 잡아버려. 아, 길 뚫어야겠다. 아우, 미쳐 날뛰고 있어요.
네.
어?
화물 밀고 올게요, 제가.
어, 내가 갈게, 내가 갈게.
개피. 어, 너무 떨었나?
안 돼.
개피.
저 피해라 도와줘! 라인 진짜 개핀데. 왼쪽 솔 조심해. 어? 러브샷. 성공. 제덕이 포지션.
어, 야, 너 너무 노출됐잖아, 한조야. 뒤진다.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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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형, 왼쪽, 형, 왼쪽, 형, 왼쪽.
어, 미안. 한조 보느라. 어우, 저 필인데. 어, 미친 새끼. 어우, 너무 아깝다. 잡아줘. 나이스. 이러면 저기 자리 그냥 내줘야 되잖아. 여기 세 명 묶어놓는. 힐 pack 먹으러 가는 중.
되었어요? 야, 너무 많이 뺀 거 아니야? 하지만 초월이 빠진다면?
파티 미쳤네. 여기 시그마도 있는데. 시원하게 쏘네. 먹어도. 여기서 여길 잘라는 변수 플레이.
거기 힐 안 돼요.
하지만 이러면 밥을 쓸 애쉬가 없죠.
나이스.
나이스. 밥은 괜찮아, 괜찮아.
밥 재울 그게 없어요. 저 못 재워요. 안녕. 오우.
어, 밥 못 써줘.
달리는 것도 그거네.
딜러 도착.
우리 팀 안 나이스.
야, 오른쪽으로 빠져.
밑에 알려줘 계속.
우리 얼었어.
거기 오른쪽.
우리 얼렸어.
나 얼었다.
우리 셋 다 얼었어. 우리 셋 다 얼었어.
아, 미친 새끼 이거. 필 맞았어, 필.
우리 팀 안 나이스. 우리 팀 안 나이스.
우리 뒤에 원숭이한테 밀려있어.
모이라 계세요?
원숭이 부조화야. 원숭이 개피.
김건희 피 없다. 김건희 피 없다.
건이.
<laughs> 이거 뭐야?
<laughs> 그러니까 밀지 마, 밀지 마, 밀지 마, 밀지 마, 밀지 마, 밀지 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밀지 마.
아, 생체장 개웃기네.
<laughs>
아, 개웃기네. 아.
아, 뮤가 따고서 나랑 거진님이랑 힐 못 받아 갑니다. 어. <laughs> 가만히.
아, 개웃기네.
신의 한 수 지렸다.
우리 팀 나이스.
어.
닉네임 쪼개는 닉네임 킹받네.
그거 아세요? 능박씨? 보세요. 여기서 이 단 점프하면 안 올라가지잖아요.
네? 네.
근데 여기에서 시프트를 쓰면 비, 이렇게 판정이 비벼주면서 올라와진답니다.
오. 오. 자리야, 오. 아이.
나오실 수 있나요?
예. 호그다, 호그.
예.
조졌어요.
돼지들은 여름에 시작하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저거 일리아리를 듭시다.
우와, 라인도 있네? 안 돼! 안 돼, 우리 준호! 아, 왜 이렇게 또 끊겨?
준호 안 죽노. 어, 능박이 제일 끊긴다.
아.
날 갈아야 돼. 일로와.
에, 기못.
일레
아, 씨빠년.
괜찮으세요?
<laughs> 너 말고요.
예? 예?
상대요. 계속 쫓아오네 저거.
씨바라 씨바라 빠빠라빠라빠.
아, 빠빠라빠.
알 수 있잖아.
어, 저 밖에 로드호그 씨. 집에서 나가는 길에 로드호그.
너 망치 있니?
돌아와 능박아.
여기 호그 소리 나. 여기 호그 있, 호그 있, 어우.
가자. 아, 제압디.
아! 누구 얼었어? 누구 얼었냐고?
라인 개피. 아니 진짜 이, 아, 이, 아, 시야의 수준이 그냥
<laughs> 좋았어. 네.
이 뒤에 디바, 뒤에 로드호그 나노 받아서 도망쳐.
아, 너무 빨라. 어, 누가 힐팩 먹었네? 아, 기모티. 좋아할 받았다. 상대 초월 없다.
반피다. 오, 딸피다.
쓰네.
진짜 비상이네.
비벼.
아!
어이구. <laughs>
억울해. 안 돼! 아! 널 꼭 죽이고 말겠어.
넌 또 어딨어? 아하! 어디 시스템 가동.
오. 망치 쓴다. 얼씨구.
오, 자리야다.
응, 좋아할지. 얘 망치. 아, 진짜 큰일 났네. 헐. 어? 안 비볐네? 아, 기못?
Let's fucking go. 누룽지야!
누룽지 어디 갔나?
뭐야?
시답 듣고 있네.
뭐야? 아, 나도 여기 파티 돼 있었지?
아휴.
어, 파티에 소속돼 있는지 몰랐어요.
아우, 저 병신이 그냥.
아.
진짜 고집불평이네.
날 기억해줘.
어, 잘못 깔았어요. 키가 헷갈려서. <laughs> 우클릭이, 와, 힐 밴 지려.
그래서 내가 처리했지.
야, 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자꾸 이랑 같이 누르려고 할.
나나나나나. 오소이다로. 어? 내가 걸려 이걸?
나 방벽 썼는데.
아, 진짜 억울해. 어? 자바디.
기모.
야호. 음, 맛있다. 내가 안 먹었다.
아싸, 도전과제 완료.
파인애플! 피자. Let's fucking go. 따라.
어, 피자다. 기운기운 입에 넣어줘라. 맞아. 면상 타이어.
<laughs>
<laughs> 면상 타이어 지기네.
아.
<laughs>
자리야 아니면 타이어시네.
망치 있겠는데.
아, 나 개핀데. 진짜 또라이네.
아니, 아니 진짜 진영 흔드는 거 장난 아니네. 아, 안 맞았디. 아, 먹었디.
기멋. 응, 잘 갔디. 응?
연상 타이어냐.
어, 어디 총을 들고 있어. 싹 바가지 없이.
뭐라고?
싹, 싹 바가지.
한대 맞아볼래?
준호 크다.
<laughs> 라고 정크랫이 말했다.
응.
준호, 형 준호 큰데요?
얘는
어. <laughs>
쓸 때 말해요, 쓸 때 말해요.
어, 굿.
근데 원래
어, 나 왜 안 죽었대?
아, 나 궁 쓴다. 아, 나 장전인데, 룽지, 룽지.
보통은 보통은 네가 먼저 쓰는 게 더 좋긴 해.
난 알아서 살아있었는데 미쳐가지고. 싹 바가지.
지렸다.
나나나나나. 안 돼!
어, 결국 자리아의 돈에 넘어간 파티.
나노까지 받았거든요.
야,
아, 나노가 잘못했네, 진짜.
와, 방금 피 나는 거 봤어?
미쳤다.
아, 내 팥집. 내, 내 방금 궁이 웃겼는데.
뺄 거임.
그래요? 오케이.
이번 턴에 갈게요.
오케이.
나노 있어요, 저.
이거 반피.
디바 디바 디바부터 디바부터. 앞에 앞에 케어 한 명 봐주고. 근데 윈스턴 궁 있긴 해.
어, 오케이, 오케이.
아나 힐 밴.
별로 재밌는 파티도 아니었어.
하나 짤?
왼쪽에 하나.
뒤로 나와보세요.
리퍼네.
디바 해킹.
부터 부터. 이거 모이라부터.
아.
나이스.
이것이 가스턴.
디바 해도 뭐 안 통하네. <laughs>
파티.
이거 그냥 핑퐁 제대로 해야겠다. 이거 한 번에 못, 못한다. 제대로, 조심, 조심.
안녕.
잘못 뛰었?
어, 맞.
잡을 것 같은데?
나 낙하했다, 일단.
힐 밴 있으면 던지면서 알려주세요.
일단 저 빠져서.
깨온다.
네. 무리 안 할 거예요, 절대.
던져볼게요, 이 층에.
오케이, 고.
어, 어, 윈스턴 맞았다.
리퍼 나왔어 상대.
어, 그야. 아, 미안, 죄송, 죄송. 가, 칼고 갈 걸.
어디로 가지? 쟤는?
나 뒤 가서 보러 가. 그 자리 그대로 있어.
갈 준비, 갈 준비.
아이고.
와, 나 힐 줬는데.
던질게요. 이 층 맞았다.
와, 아파.
일단 힐러 둘 잘라놨거든?
와우. 오케이, nice, good, nice.
이거 나 케어, 케어 되나?
예. 근데 제가 안 될 것 같아요.
이거, 이거, 위에, 위 먼저, 위 먼저.
어, 위에 떨궜어, 위에 떨궜어.
여기 떨군 거 나이스.
어, 이거 나누는 좀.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그냥 있는 건데.
하나만, 리퍼만.
응.
우리 맥크리도 왔어, 우리 맥크리도 왔어. 시간 먹.
어? 음. 심리전 고수. 가다가 바로 뒤돌아버리네. 저희가 온.
이엠피 충전 완료.
갈게요.
안녕. Apagando las luces.
왼쪽 리퍼.
난 이제 내 거야.
뒤로, 뒤로.
오.
나, 나, 와.
살리려고 썼는데.
이러면 의미가 없다. 우리 힐러 달려있다.
아하.
라마트라도 그걸 쓸 텐데.
이거, 이거 이엠, 이거 써줄게, 해킹.
힐러 달려있다.
둘, 셋.
예. 나이스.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나노 있는데 형 주고 해요?
아, 네. 아, 아니야, 아니야. 빌 수가 없을 거야.
해요? 이러면 할 수 있지 않나? 솔저까지 재워놨는데? 여기.
내가 됐네. Apagando la 덕분에 몸쪽이 잘했어.
오, 거의 바이러스도 맞춰놨어. 제더가 역시.
나이스. 그래.
오, 나이스.
그래. 된다고 이거.
어, 건이 good.
오. 이거 앞라인보단 뒷라인 녹여야 될 것 같은데?
위로 돌았다. 쏘리.
혹시 나, 되지?
돼요, 돼요, 돼요. 어, 장전.
이렇게 바티 잡혔는데.
비행기 라마트라 보죠.
힐러 다 물어놨어.
어마, 라마트라 왜 나, 나 쫓아오는데.
나이스.
<laughs>
그 주방 쓰려고 했는데 끝까지 쫓아가길래.
아, 구경 아까 좋았습니다.
그러게.
아, 아, 이거 그거다. 심리전이다.
아, 샹. <laughs> 당했다.
<laughs>
아, 저 안 쫓아가고 싶었는데 김건희가 어, 하나만 이거 하나만 먹으래가.
아, 근데 거기서 원국이 형이 그래도 가주네. <laughs> 안 가줄 줄 알았는데.
언제? 마지막에 수비할 때?
아까 거, 그, 이것 좀 할 때요.
아,
이렇게 망설이시다가 갑자기 떨어지는 거예요.
아, 적당히 적당히 하면 너도 아, 이거 그냥 오케이 해야 되는데 계속 끝까지 아, 아, 아 이러니까 아, <laughs> 씨.